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팔 일 화요일 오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마드리드에 무사히 도착해서 이제 삼 박 오 일의 일정을 갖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에, 그런 가운데 백혜련 민주당 의원이죠. 헛소리였습니다. 이 헛소리한 부분 잠시 후에 잠깐 소개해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주제는 이준석 대표 드디어 막가파적 본색을 갖다가 여과 없이 드러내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어제 이준석 대표 엠비엔 뉴스룸에 나와서 한 거의 한 삼십 분 가까운 인터뷰 통해서 속내를 툴툴 털어놨는데 그 인터뷰를 보면서 아, 야가 완전히 꼬마 독재자 막가파로구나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예, 이준석 이야기를 하기 앞서서 앞서 백혜련 민주당 의원 검사 출신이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기내에서 열 몇 시간을 날아가지 않았겠습니까? 마드리드까지. 날아가는 가운데 한 열 시간쯤 지났을 때 부인 김건희 여사를 대동하고 그 공군 일 호기의 기자석, 이, 이제 이코노미석입니다. 보통 이제 보면 대통령 있고 그다음에 이제 퍼스트 클래스, 어, 비즈니스 클래스에는 이제, 이제 고위급들 있고 그다음에 뒤에 일반 수행원과 기자들이 있는데 거기 이제 기자들 자연스럽게 기자들하고 자연스러운 한 십 분간의 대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김건희 여사를 소개했죠. 자연스럽게. 뭐 김건희 여사는 어, 달리 이야기한 건 없습니다. 그냥 조그마한 목소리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도 얘기했다고 그러는데 문제는 아, 대통령께서 지금 열 시간 이상 지금 하시는데 뭐 일정이 빡빡하시겠습니다. 열 시간 동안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하니까 뭐 자료도 보고 뭐 지겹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아이 뭐 그 뭐 프리미어 리그, 프리미어 리그에 나오는 뭐 이제 핵심적인 그런 어떤 것만 딴 뭐 그런 걸 비행기 안에서 한번 틀어주는 모양이죠. 그것도 보고 릴렉스하고 또 자료도 보고 그러고 왔다라고 얘기했을 때 백혜련 의원이라는 친구가 대통령이 비행기 안에서 축구를 반, 축구 프리미어리그 축구 본 얘기하고 있다 라고 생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제가 백혜련 씨한테 물어볼게요. 백혜련 씨, 백혜련 씨, 검사 출신 맞죠? 우리 이대준 씨 표류 끝에 북한군에게 억류되어서 여섯 시간 십 분 동안 수, 수상에서 취조당하다가 사살당하고 소각된 그 여섯 시간 십 분 동안 문재인 씨 뭐 했습니까?
통상 우리가 열 시간, 열 몇 시간 날아가면서 자료도 보고 쉬기도 하고 또 잠깐 릴렉스하기 위해서 아, 티비도 보고 하는 거지. 그거 갖고 뭐 축구 이야기했다고 시비를 거는 그 놀부심보. 이게 딱 지금 민주당의 수준입니다. 자, 이제 본론은 돌아오겠습니다. 이준석, <clears throat> 이준석 대표 어제 그 저 엠비엔 뉴스룸에 나와서 하여튼 뭐 하도 길어서 뭐, 뭐 진짜 제가 딱 보니까 예전에 보면 이거 김종인 씨를 갖다가 마구까기라 그랬습니다. 뭐 하여튼 자기 빼놓고는 다 까요. 진짜 천상천하 유아독존, 이 세상에 나밖에 없고 주변에 뭐 애도 어른도 없습니다. 마구마구 깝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 마구 까는 걸 되게 좋아해요. 하기야 미친놈 칼춤 추면 사람들이 박수칩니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그 짝입니다. 이준석이 뭐 보니까 뭐, 음, 나에 대한 조직적인 공격이 있다. 뭐 배현진이하고 악수 안 한 이유는 이래서 안 했다. 뭔 앞뒤가 다른 사람하고는 난 말 섞지 않는다. 어, 대통령과 친윤이 생각이 같으면 나라가 큰일 난다. 참, 기도, 이, 이 정치의 에이비씨도 모르는 이른바 그 이과 출신, 무슨 뭐 컴퓨터 공학인가 했다는 그 어린아이의 생각입니다. 정치 집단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정치적 리더와 그것을 추종하는 정치 세력이 정치적 철학을 공유할 때 정치적 결사체가 되고 정당이 되는 겁니다. 이 무식한 준서가. 대통령과 국민의힘, 대통령은 리더거든. 어쨌든 향후 오 년 동안 대통령은 국민의힘 집권여당의 리더거든. 그 리더와 그 리더와 함께 가는 나머지 일종의 추종 세력이라 할 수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치 철학을 공유해야 된다. 너는 유승민이한테 정치를 잘못 배워서 그렇다. 유승민이는 박근혜 정부 성공하길 바라기는 고사하고 국회, 국회법으로 대통령령을 찍어 누르려는 그런 위헌적 법을 야당이었던 민주당과 짝짝꿍이 되어서 통과시켰다. 거기에 박근혜 대통령이 격노하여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배신의 정치를 심판해달라고 말씀하셨던 거다. 기본적으로 만약에 리더인, 리더인 대통령과 생각이 다르거든 떠나라. 괜히 안에 앉아서 분탕질하고 내부에 총질하지 말고. 사람들은, 구경하는 사람들은 제일, 이 세상에 제일 좋은 구경거리가 뭔 줄 아니? 불구경이다. 마찬가지로 내분, 즉 어느 정당이 됐던 어느 그룹이 됐던 어느 집단이 됐던 그 내부에서 서로 총질하고 머리끄댕이 싸움하고 하는 것처럼 구경하기 좋은 거 없다.
그리고 박수친다. 마치 옛날 통진당의 머리끄댕이녀, 당 대표 머리를 쥐어 제꼈던 그런 거 되게 좋아한다 사람들은. 마치 뭐 B형 남자 좋아하는 그런 심리겠죠. 자, 대통령과 친윤 생각이 같으면 나라가 큰일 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 문제는 지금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에 기자애들이 이게 무슨 큰 뭐 복음이나 전하는 듯이 이걸 또 그대로 베껴 쓴다. 참 갑갑합니다. 어제 드디어는 이준석은 해서는 안 될 이야기를 했어요. 앵커가 지금 항간에는 칠월 칠일 윤리위원회에서 징계 결정 나오면은 어, 이준석 대표야 어떠한 결정이 나와도 무혐의 외에는 받아들일 수 없다고 얘기하는데 예를 들어 경고가 나와도 뭐 점점점점점 그러면은 그 당규 삼십 조에 따라서 취소 및 정지 그 이야기 나오니까 아 그건 그렇게 나한테 프레임을 씌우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인데 라고 하면서 그 앞에 무슨 얘기했냐니까 뭐 권한으로 따지자면 윤리위 해산도 해버릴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준석은 당 대표, 이 당이 지금 자기 개인 사당인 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준석은 자기가 무슨 조폭 집단의 두목인 줄 알고 있습니다. 내가 야 이거 그 없애 그럼 없어지는 당이 아닙니다. 당에 있는 기구 하나 없애려면요. 당헌 당규를 바꿔서 전당대회의 의결을 거쳐야 되고 전당대회가 열리기 전에는 전국위원회, 상임전국위원회, 옛날로 하면 당무위원회죠. 거쳐야 됩니다. 심지어는 당대표의 권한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당대표, 당헌 당규에 찾아봐도 당대표의 권한은 이러이러한 회의를 소집할 수 있고 저러저러한 회의를 소집할 수 있고 뭐 이런 당직자를 임명할 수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을 뿐입니다. 당에 있는 공식 기구를 갖다 해산할 수 있다? 당대표가 예전에 제왕적 총재도 못했습니다. 제왕적 총재도 못했던 당의 핵심적 기구인 윤리위원회를 갖다가 뭐 권한으로 따지자면 윤리위원회 해산해 버릴 수도 있, 있습니다. 네 머리가 그런 식으로 지금 박혀있기 때문에 지금 너는 사사건건 시비를 거는 거다. 사실 굳이 따지자면 어느 우리 애독자분이 댓글에 올린 바와 같이 지난해 대선 와중에서 네가 계속했던 이야기는 뭐니? 윤핵관이란 희한한 말을 만들어서 장제원, 그 당시 비서실장이지, 후보자 비서실장을 저격하면서 윤핵관이 어쩌고 저쩌고.
그 윤핵관 있어서는 안 될 말을 너는 한 거다. 요즘도 간장이란 윤, 저 안철수 의원을 갖다가 이제 간철수, 장제원, 여가 간장 한 사발 퍼먹겠네. 이런 못된 어떤 신조어 만들어서 그건 좌파들, 좌파들이 보면 이른바 그 주홍글씨 찍을 때 상대방한테 네이밍 붙이고 네이밍이라고 그럽니다. 네이밍 붙이고 집요하게 공격하는 그 좌파적 본성이거든. 그런데 이준석, 넌 양심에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봐라. 양심이 있거들랑. 네가 지난해 유월 십일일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된 이후에 대선 거치면서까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확정될 때까지 네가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권의 실정과 그 부도덕함에 대해서 제대로 공격 한번 한 적 있니? 네가 주로 한 일이라고는 내부에 총질하는 것이었다. 윤핵관이 공격했다가 또 윤석열 당시 후보를 얼마나 괴롭혔니? 툭하면 울산으로, 툭하면 어디로, 툭하면 어디로. 이제 와서는 뭐, 아, 뭐 친윤들 권력을 향유하시고 싶거들랑 전당대회를 통해서, 전당대회는 지금 칠월 칠일 정상적으로 윤리위원회가 개최되고, 자꾸만 너는 지금 이 윤리위원회를 갖다가 잠깐만 이 경찰의 수사, 검찰의 수사하고 같은, 같은 패러다임에 놓고 잠깐만 해석하려고 지금 억지를 부리는데 그건 말이 안 된다. 왜냐하니까 검찰의 수사나 경찰의 수사는 팩트를 갖고 그것이 법을 어겼느냐 법을 어기지 않았느냐를 다투어서 법을 어겼을 경우는 처벌하는 것이다. 윤리위원회는 당인으로서 노블리스 오블리제, 아무래도 opinion leader group이라 할 수 있는 정당의 핵심 당직자들이, 핵심 당원들이 최소한의 도덕성과 윤리성, 또 당연히 우리 국민들에게, 국민에게 또 뽑아준 소비, 정치의 소비자라 할 수 있는 유권자, 어, 국민에게 어떤 나쁘끄러운 짓, 뭐 예를 들자면 S 상납 S 접대 뭐 있었는지 없었는지 난 모르겠다. 어쨌든 네가 김철근이를 갖다 보내서 장 이사를 만난 건 사실 아니냐? 그리고 장 이사한테 칠억 투자해 주겠다고 각서 써준 건 사실 아니냐? 김철근이가? 왜? 왜 이 수많은 수많은 사람 중에서 왜 갑자기 김철근이를 그 바쁜 바쁜 대선, 그야말로 화급을 다투는 그 대선 와중에 대전까지 내려보내면서 장이사를 만나고, 그 다음에 왜 자기 변호사 김 변호사를 갖다가 통해서 그 장의사와 그 수많은 통화를 했고, 나는 정상적으로 윤리위원회 이양희 윤리위원장 및 윤리위원들이 딴 거 필요 없다. 우리가 마치 이재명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백날 얘기해봐 소용없고 딱 하나로 끝나는 거 아니겠니? 바로 이재명이가 자기 형수한테 쌍욕했던 거, 뭐 찢는다, 뭐 했다 하는 거, 그, 그 녹음으로 끝나는 거예요, 이야기가. 마찬가지로 윤리위원회 딴 거 들을 거 없어요. 윤리위원, 이양희 윤리위원장 및 윤리위원 여러분, 그냥 김철근이하고 장의사하고 통화한 테이프, 다음에 김 변호사랑 장의사랑 통화, 김 변호사는 이준석의 법률 대리인입니다. 동, 내용 그거 갖고 그거 갖고 무슨 뭐 이준석을 감옥 보내자 이게 아닙니다. 그 감옥 보내고 안 보내고는 그건 경찰이나 검찰 등 수사기관에서 할 일이죠. 과연 이것이 국민의 우리 눈높이라고 그러죠. 국민의 눈높이로 보았을 때 과연 용납할 수 있는 것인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이것만 판단하기 바랍니다. 자, 그런 가운데 드디어 이준석 이제 코너에 몰리고 칠월 칠일이 다가오니까 윤리위원회 해산할 수 있다. 거기다 당규 삼십 조 정지 및 취소인데 어제 이야기에 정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취소하지 않겠다는 이야기는 하지 않더라고요. 취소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이른바 복선에 깔고 있는 겁니다. 한번 갈 때까지 가봅시다. 이준석이 어느 정도 그야말로 막가파적 행태, 막가파의 본색을 어느 어디까지 드러낼 것인지 한번 우리 두 눈을 부릅뜨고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